안녕하십니까? 발송배전기술사 이덕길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세 번째 회차 전기설비 기출문제 풀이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사십일 번 문제입니다. 동전선의 접속 방법에서 종단 접속 방법을 아닌 걸 고르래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종단 접속이라는 것은 이 끝에, 이 끝부분에 이렇게 접속을 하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직선 맞대기래요. 직선 맞대기라는 것은 전선이 이렇게 있고 전선이 또 있죠. 이렇게 접속하는 걸 직선 맞대기라고 하는데 이건 종단이 아니죠. 또 이어지고 또 이어지기 때문에 삼 번이 아닙니다. 사십이 번 문제입니다. 파일럿 램프란 무엇인가? 이 현장에서 보시면은 여기 판넬 위에 등이 하나 이렇게 있어요. 이 판넬의 전원이 인가되었는지 이런 것을 표시해 주는 건데요. 그래서 정답 사 번 전원의 유무를 표시하는 등입니다. 사십삼 번 문제입니다. 천장에 작은 구멍을 뚫어, 천장이 있대요. 이렇게 천장이 이렇게 있는데 작은 구멍을 뚫는답니다. 뚫어서 여기다 등을 단대요. 등을 매입해서 건축물의 공간을 유효하게 쓰는 방식, 이것은 다운라이트 방식입니다. 자, 이렇게 평면도로 보시면은 구멍을 뚫어서 이런 조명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조명을 뚫어서 이렇게 조명을 하죠. 이런 것을 다운라이트 방식이라고 합니다. 정답 사 번입니다. 사십사 번 문제입니다. 이 에프 사십의 의미를 물어보는데요. 이 앞에 알파벳 한 글자는 이 등이 뭔지 나타내는 겁니다. 뒤에 사십은 용량을 나타내고요. 이 앞에 보시면 수은, H의 약자, 나트륨, N, 그리고 metal halide 등은 M이 시작되죠. 그래서 M으로 시작하는데요. 형광등은 영어가 F로 시작하기 때문에 에프 사십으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정답 사 번입니다. 사십오 번 문제입니다. 케이블 공사에서 전선 지지점 간 이 거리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이 두 개가 돌아가면서 나와요. 이 케이블 공사를 이렇게 할 때 여기 지지를 얼마나 해줘야 되는가, 이 거리를 물어보는 건데요. 첫 번째 케이블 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 미터입니다. 근데 앞에 캡타이어 케이블이라는 말이 나와요. 어떤 문제는. 그럴 때는 일 미터입니다. 이 문제에서는 케이블 공사라고 나왔기 때문에 정답 사 번 이 미터입니다. 사십육 번 문제입니다. 피뢰기가 구비해야 될 조건으로 잘못된 것. 여기서 정답은 이 번인데요. 이런 문제는 전기기사 실기에서 자주 나오는데 기능사에서는 자주 나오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방전 내량이 작으면서 이 방전 전류가 흘렀을 때 이것에 대해 작다는 것은 잘 버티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방전 내량이 큰 게 좋고, 그리고 제한전압, 제한전압이 높다는 것은 제한전압이 높다는 것은 좋지 않은 겁니다. 제한전압이 높다는 것은 여기 피뢰기가 이렇게 있어요. 피뢰기가 있는데 옆에 변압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피뢰기를 다는데 낙뢰가 떨어졌을 때 방전이 되고 있겠죠? 이 방전 중에 전압이 높게 유지된다는 말입니다. 이 전압이 높게 유지되면 변압기가 타버릴 수 있기 때문에 제한 전압이 높으면 좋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 이 번인데요. 이런 문제는 한번 보고 이렇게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잘 나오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십칠 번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가 자주 나와요. 이런 문제를 많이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 피씨 테이프의 용도로 알맞은 걸 고르는 건데요. 여기 전선관이 있습니다. 전선관이 있고 여기 전선을 이렇게 집어넣으려 그래요. 입선을 하는 거죠. 그럴 때 이 피씨 테이프를 이용해서 여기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전선을 묶어서 당겨요. 그러면 전선이 이렇게 딸려 들어가겠죠? 이럴 때 쓰는 건데요. 정답 삼 번입니다. 배관에 전선을 넣을 때, 전선을 넣을 때 피씨 테이프를 이용해서 당기죠. 정답 삼 번입니다. 사십팔 번 문제입니다. 이 지지물에다가 왕금, 완목, 애자 등을 설치하는 것, 이 장치하는 것을 뭐냐고 물어보는데요. 그것을 장주라고 합니다. 여기 아래 보시면은 건주라고 하는 것은 지지물을 매설하는 거래요. 건주라는 것은 이 지지물을 이렇게 박, 박는 거죠. 그리고 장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왕금을 설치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가선 같은 경우에는 전선을 이렇게 배선을 하죠. 이제 그런 용어인데요. 한번 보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사십구 번 문제입니다. 지중전선로의 장점이 아닌 걸 고르래요. 이 지중, 지중전선로라는 것은 땅을 다 뒤집어 까죠. 돈이 많이 듭니다. 근데 돈이 많이 드는 게 장점은 아니잖아요. 돈 많이 나가는 건 단점이죠. 나머지를 보시면은 기상의 영향을 적게 받는다. 뭐 천둥 번개가 쳐도 땅속에 이렇게 안전하게 전선이 있으니까 나름 안전하겠죠. 그리고 신뢰도가 높다. 여기 안전하니까 신뢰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약저전류 전선의 유도장애가 적다. 이 땅에 묻혀 있으니까 이 외부 영향에 대해서는 좀 영향이 작겠죠. 그래서 정답 사 번입니다. 오십 번 문제입니다. 가요전선관은 어디에 사용되는가? 가요전선관은 잘 휘어지는 거죠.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옥측 배선. 이 집 외관이 이렇게 있습니다. 외관에는 이 금속관이나 합성수지관으로 튼튼하게 배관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가요성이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 천장 배선. 천장 배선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여기 천장에 이렇게 가잖아요. 천장에 가는데 여기도 가요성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 번 천장에서 콘센트까지, 여기 콘센트에 내려오게 이렇게 전선관이 내려오잖아요. 여기도 가요성이 필요 없죠. 콘센트가 많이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삼 번 전동기의 리드선 같은 경우에는 전동기가 있어요. 이 전동기는 어디 놓여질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이 가요성이 없는 관으로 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리드선을 연결할 때는 가요성이 있는 것을 설치하죠.
그래서 전동기의 리드선 정답 삼 번입니다. 오십일 번 문제입니다. 이 주변에 불꽃이나 아크 이런 불꽃이 있대요. 이런 것에 대해서 보호를 하기 위한 용도가 어떤 방폭구조인가? 여기 막 불꽃이 있고 뭐 아크가 튄대요. 여기 이렇게. 그럴 때 여기 보호를 해야 되는데 이런 것을 안전증 방폭구조라고 합니다. 잘 나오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한번 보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오십이 번 문제입니다. 합성 수지관을 새들로 지지한대요. 그 지지점 간 거리를 몇 미터로 해야 되는가? 자, 여기 이게 합성 수지관이죠? 여기 전기기능사 실기 보실 때도 이 합성 수지관을 이렇게 쓰게 되는데요. 이 지지점이라고 하면은 여기 이 지지점 간 거리를 얘기하는 거죠. 이 원래는 상당히 길죠. 한 번에 몇 미터씩 되기 때문에 이 지지를 해야 되는데요. 이 지지점 간 거리, 이게 합성 수지관은 일 점 오 미터입니다. 정답 일 번입니다. 오십삼 번 문제입니다. 일종 금속 몰드 배선 공사를 할 때 이 한 몰드 내에 전선을 몇 개, 몇 개 이하로 넣어야 되는가? 금속 몰드가 있는데요. 이 전선을 몇 개 넣어야 되는가 그런 문제예요. 일종 금속 몰드일 때 열 번 이하로 넣어야 된다고 합니다. 어, 이런 건 다 외우고 있을 수가 없으니까요. 그냥 보고 그냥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현장에서 이거를 몇 번 이하를 누가 세고 있습니까? 적당히 넣고 뚜껑을 닫아 버리죠. 오십사 번 문제입니다. 육안의 비, 육안의 비시감도가 최대인 파장. 자, 비시감도라는 것은 여기 빨주노초 파남보가 있어요. 빨부터 보라색이 있는데 여기다가 다 에너지를 만약에 백 퍼센트를 줬을 때 어떤 파장에서 가장 밝게 느껴지는지 그런 겁니다. 그럴 때 파장이 오백오십오 나노미터, 여기서 최대의 파장으로 최대의 밝, 밝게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정답 사 번입니다. 오십오 번 문제입니다. 일반적으로 정션 박스에서 사용되는 전선의 접속 방법을 고르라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정션 박스죠? 정션 박스 내에서 이렇게 전선이 접속이 돼 있어요. 이렇게 쥐꼬리 접속을 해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와이어 커넥터를 이렇게 씌우죠. 와이어 커넥터를 씌우는데 그래서 정답 사 번입니다. 오십육 번 문제입니다. 또 똑같은 문제예요. 이 옥내 배선 박스에서, 이 배선 박스죠? 이 가는 전선을 접속할 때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가? 자, 여기 쥐꼬리 접속을 해서 이 와이어 커넥터 접속을 하죠. 그래서 정답 일 번입니다. 쥐꼬리 접속을 하고 와이어 커넥터 접속을 하는데 여기 쥐꼬리 접속이 있죠. 오십칠 번 문제입니다.
이 전선관을 구부릴 때 곡률 반지름을 얼마로 해야 되는가? 여섯 배입니다. 여섯 배가 이런 문제 자주 나와요. 여기 아래 문제들도 보시면은 여기, 예, 여기 연습 문제도 보시면은 이 구부릴 때 얼마나 구부려야 되는가? 이것도 여섯 배죠. 여기도 여기 이 문제에서도 여기도 여섯 배. 이 곡률 반지름 여섯 배에 대한 문제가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전선관이 아니고 케이블일 때 케이블을 얼마나 구부려야 되는지도 나와요. 이럴 땐 여덟 배입니다. 그러니까 전선관일 때는 여섯 배를 보시고 케이블일 때는 여덟 배, 이걸 조심하면 됩니다. 오십팔 번 문제입니다. 이 경질 비닐관의 굵기에 대한 문제예요. 합성수지관이랑 경질 비닐관 이런 규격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이런 거 다 외우고 있을 수가 없어요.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 후강전선관의 이 규격입니다. 이런 건 다 이제 어떻게 이런 걸 다 외우고 있습니까? 이 후강전선관이 자주 나오니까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정답 삼 번입니다. 이런 거 나와서 모르실 때는 그냥 한 번으로 잘 찍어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오십구 번 문제입니다. 이런 걸 찍으면 안 되죠. 이런 거는 맨날 나오는 문제니까요. 자, 콘크리트주를 매설을 한대요. 여기 땅이 있고요. 콘크리트주를 매설을 하는데 얼마나 깊이 매설을 해야 되는가, 이런 문제죠. 그럴 때는 이 콘크리트주의 총 길이, 길이만 보면 됩니다. 십오 미터 이하일 때는 곱하기 육분의 일, 이 십오 미터를 초과할 때는 이 점 오 미터 이상 매설을 해야 되는데요. 문제에서는 십오 미터 이하죠. 그래서 곱하기 육분의 일을 해준 정답 삼 번입니다. 육십 번 문제입니다. 저압 옥내 간선으로부터 분기하는 곳에 설치해야 되는 것. 자, 여기 간선이 있습니다. 메인선이죠. 메인선에서 전선을 땁니다. 전선을 따는 것을 분기한다 그러는데요. 여기 이렇게 차단기, 과전류 차단기를 설치하게 되죠. 이 분기선들을 각각 보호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정답 이 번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